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많은 건강기능식품들 중에서 비타민C는 챙겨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런 비타민C의 품질 인증이 따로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저도 얼마 전에 처음 알았던 사실인데, 따로 프리미엄 품질 인증을 받은 비타민C를 섭취를 해줘야지 양질의 비타민C를 섭취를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디엠에스사의 비타민C 프리미엄 품질 인증 제도인 Quali-C 마크를 받아서 고품질의 비타민C를 섭취를 할 수가 있는 제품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헬스웰 영국산 비타민C 삼천 제품이에요. 일단 아까 설명을 드린 Quali-C 마크 같은 경우에는 Quali-C 제품을 만든 공장에서 생산을 했다고 해서 모두 그 마크를 받을 수 있는 게 아니고, 디엠에스사의 프리미엄 품질의 비타민C 기준을 통과한 비타민C 원료에만 주어지는 마크로 이렇게 여기에 Quali-C 마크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네이버 쇼핑에서는 영국산 비타민C로 랭킹 일 위를 차지한 제품이더라고요. 지금은 벌써 십육 차까지 완판이 되었고, 이게 십칠 차까지 생산이 되어서 지금은 제조한 지 이게 얼마 되지 않은 제품으로, 이 비타민C 같은 경우에는 제조일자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헬스웰 영국산 비타민C 삼천은 한 번에 많은 양을 제조를 하지 않기 때문에 만든 지 얼마 안 된 제품을 드실 수가 있는데, 이 비타민C의 유통기한 같은 경우에는 이 년이라고 해요. 여기 보시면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삼 일인 제품으로 요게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삼 일에 제조가 된 비타민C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요게 유통기한이 이 년이다 보니까 섭취기한이 이천이십사 년까지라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섭취를 해줄 수가 있는 것도 굉장히 매력 포인트인 것 같거든요. 헬스웰 영국산 비타민C 삼천 같은 경우에는 식물성 옥수수에서 추출을 한 순수 비타민C가 백 퍼센트가 들어가 있는 제품으로 따로 착색료나 착향료, 이산화규소, 스테아린산 마그네슘, 감미료, 에이치피엠씨 같은 첨가물이나 부형제를 사용하지 않고 순수 비타민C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안심하고 드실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요게 또 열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작은 박스가 네 박스가 들어가 있고, 짠! 이렇게 알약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가루가 들어가 있는 포 형태로 되어 있어요. 요 한 박스에 스물다섯 포씩 총 네 박스니까 백 포가 들어가 있어요. 양도 굉장히 넉넉하게 들어가 있는 편이라서 저는 가족들하고 함께 먹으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저도 이 제품 바로 먹어보도록 할 텐데, 이게 알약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약을 잘 삼키시지 못하시는 분들께는 더더욱이나 좋을 것 같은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은 하루에 딱 한 포만 드셔주시면 되고, 이게 기호에 맞게 물뿐만이 아니라 원하시는 음료나 요거트 등에 넣어서 드시더라도 맛있게 드실 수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위쪽이랑 아래쪽에 둘 다 이지 커팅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위쪽은 백 퍼센트 그리고 아래쪽은 이렇게 삼십 퍼센트만 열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쪽을 열어서 드셔주시면 됩니다. 이 한 포에 영국산 비타민C가 삼천 밀리리터나 들어가 있는 고함량의 제품이고, 이게 들고 다니기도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이게 물 이백 밀리리터나 오백 밀리리터 정도에 타서 드시면 된다고 하는데, 저도 이렇게 물을 준비를 해줬고, 이렇게 넣어서 드셔주시면 되는데, 지금 이게 입자가 굉장히 고와서 넣자마자 지금 알아서 조금씩 풀어지고 있거든요. 요게 바로 파인 입자로 크리스탈과는 다르게 물에 굉장히 잘 녹는 파인 파우더 비타민C 원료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얼마 섞어지지도 않았는데 가라앉는 것도 하나도 없이 이렇게 잘 섞이거든요. 그러니까 먹어보면 맛은 엄청 새콤하거든요. 이것도 비타민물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어서 굉장히 새콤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따로 탄산수 같은 데 넣어서 드시면 더 새콤하고 톡톡 쏘는 맛으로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비타민C를 섭취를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헬스웰 영국산 비타민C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섭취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헬스웰 영국산 비타민C 삼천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